안녕하세요. 자, 크는아이 유아체육 강사 에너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주는 잘 있었나요? 네, 그래요. 잘 있었군요. 자, 벌써 우리 지, 크는아이TV 집에서 놀아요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친구들. 와, 앞으로 벌써 두 번만 하면 열 번째가 되네요. 그래요, 이번 주도 우리 에너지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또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는지, 선생님이 또 어떤 놀이를 준비하는지 기대가 되죠? 좋았어요. 그러면은 한번 에너지 선생님 오늘도 재미있게 놀아봅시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하고 인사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자리에 타고, 자, 배꼽 손하고, 그렇지. 멋지게 한번 인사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어, 잘했어요. 자, 인사도 했으니 이제 우리 재미있는 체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체조는 우리 가볍게 신나게 흔들흔들 흔들흔들 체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허리 손하고, 자, 흔들흔들 체조할 거예요. 준비! 자, 선생님 따라서 한번 신나게 해봅시다. 흔들 체조. 후이. 자, 흔들흔들 체조할게요. 자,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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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한 번 더. 반대로. 으쓱 으쓱 으쓱.
어깨를 올려요.
자, 엉덩이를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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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모두 함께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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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머리, 머리도 흔들 흔들 흔들
함께 모두 함께
흔들 흔들 흔들. 더 달리기.
빠르게.
자, 가자, 뛰어. 빵빵빵빵빵.
높이 높이 뛰고
흔들 흔들 흔들. 하나, 둘, 어, 둘. 흔들 흔들 흔들. 떼구르르 떼구르르. 일어나서 흔들 흔들 흔들. 떼구르르 일어나서 흔들 흔들 흔들. 요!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키가 쑥쑥 잘 자라 후토스 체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어깨 위에 손 바로 갈게요. 후토스 체조 준비. 자, 자, 키가 쓱쓱. 자, 몸이 튼튼 알통 나오게. 박수, 박수, 잘한다. 이번엔 반짝반짝 반짝반짝 빙글빙글. 박수, 박수. 자, 우리 달리기. 이야. 자, 자, 저, 저, 박수, 자, 한 번 더. 달리기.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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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자, 선물은 만세. 사랑의 정말. 오, 오, 오. 잘했습니다. 좋았어요. 자, 이번 주는 어떤 놀이를 할 거냐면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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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올게요. 잠시만요. 따라라라라. 짠! 어? 이게 뭐지? 리본인가? 아니면 줄? 오? 뱀인가? 뱀? 뱀이 아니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아빠가 어? 우리 중요한 자리나 어? 결혼식장 갈 때 이렇게 목에다가 하는 그래요. 넥타이예요. 오늘은 이 넥타이로 친구들하고 재밌게 한번 놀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당연히 넥타이를 준비해야겠죠? 자, 선생님 딱 십 초 줄 테니까 넥타이를 가지고 오세요. 알겠죠? 넥타이는 어, 한 다섯 개 정도만 우리 가져와 봅시다. 자, 그럼 선생님도 가지러 갔다 올게요. 넥타이 가지러 오세요. 출발! 넥타이. 우와, 넥타이 많다. 자, 우리 친구들 넥타이 준비됐나요? 자, 그렇다면은 처음에는 우리 넥타이 한 개로만 한번 놀아볼 거예요. 자, 처음에는 한 개부터 이렇게 선생님처럼 잡아주세요. 자, 처음에는 우리 넥타이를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오! 아주 아주 동글동글. 자, 이렇게 말아서 공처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공놀이 많이 했죠? 에너지 선생님하고. 그렇다면 첫 번째는 이 넥타이로 만든 이 공으로 자, 던지고 한번 잡아보는 거. 호이자! 자, 넥타이가 잘 풀리지 않게 잘 받아야 돼요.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자, 우리 첫 번째는 던지고 잡기부터 호이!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준비! 자, 시작! 자, 딱 열 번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토끼처럼 뛰어봐.
셋,
깡총 깡총
토끼처럼 뛰어봐.
넷, 오,
깡총 깡총 깡총
다섯,
캥거루처럼 뛰어봐. 똥충 똥충 똥똥충.
여섯, 일곱, 좋았어,
캥거루처럼 뛰어봐. 똥충 똥충 똥충.
여덟, 아홉,
펭귄처럼 뛰어봐.
뒤뚱 뒤뚱 뒤뚱
열!
펭귄처럼 뛰어봐.
뒤뚱 뒤뚱 뒤뚱.
우리처럼 뛰어봐.
자, 열 번 성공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길게 잡아서, 이 길게 잡아서 뭘 할 거냐면은 우리 리본 체조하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는 거. 오, 마치 뱀처럼 이렇게 뱀처럼 한번 흔들어 보는 거. 우리 지금 한번 신나게 흔들어 볼까요? 자, 노래에 맞춰서 선생님이 그만 할 때까지 신나게 흔들어 보세요. 자, 시작!
홀짝 홀짝 홀짝. 개구리처럼 뛰어봐.
이야!
홀짝 홀짝 홀짝.
이야! 뱀이다!
짱짱
깡총 깡총 깡총. 재미있게 점.
이번에는 회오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끝을 잡고 높이 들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은 회오리가, 이야! 우와! 자, 이렇게 멋지게 한번 공중에서 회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준비! 누가 제일 잘 만드나 보자! 시작! 자, 회오리 간다! 이야! 우와! 오! 한 번 더! 이야! 오! 자, 친구들 회오리 잘 만들었나요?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재밌는 놀이 하기 전에 한번 간단하게 또 우리 친구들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어요. 첫 번째 테스트는 바로 중심 잡기. 좋습니다. 중심 잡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넥타이를 양쪽 끝으로 잡고요. 양손으로 잡고 한쪽 다리만 넥타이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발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넥타이를 꽉 잡고, 자, 이렇게 다리를 들어주세요. 오, 그렇지. 이렇게 한쪽 발로만. 자, 넘어지지 않게 중심을 한번 잡아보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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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중심을 아주 잘 잡아야 돼. 자, 친구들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 준비! 누가 제일 잘하는지 선생님이 한번 시간을 재봐야겠어. 딱 십 초 동안 한번 드려볼 거예요. 준비! 자, 십 초 셀 거야. 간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다면 이번에는 반대발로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발로도. 하나, 둘, 셋, 오. 자, 반대발로도. 그렇지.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얘들아. 오, 오. 자, 마지막 오, 사, 삼, 이, 일. 와, 친구들 아주 중심 잡기 멋있는걸? 이번에는 한쪽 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두 발로 올라가서 한번 동물로 변신해볼까? 어? 어떤 동물로 변신해볼까? 이 동물은 점프를 아주 잘 뛰는 동물인데 토끼. 자, 이번에 변신할 동물은 캥거루예요. 캥거루. 캥거루처럼 한번 높이 뛰어봅시다. 호이! 오! 호이! 자, 이렇게 넥타이 위에 올라가서 높이 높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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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한번 뛰어보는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그럼 캥거루 친구들 변신! 자, 가자! 가자! 캥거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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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자, 한 번 더 높이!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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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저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다시 간다! 오!
남이 하나 나지 않던 나.
오! 우리 친구들 점프하다가 벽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세요. 잘했어요. 자, 이제는 우리 한 개가 아니라 한번 아주 많이 한번 놀아볼 거예요. 자, 아까 선생님이 넥타이를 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준비해달라고 했죠. 그쵸? 이번에 이 넥타이로 아주 많이 한번 가지고 놀아봅시다. 첫 번째는 이 넥타이로 장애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호잇! 하나. 자, 다섯 개를 바닥에다가 자, 이렇게 길게 길게 한번 자, 만들어 봅시다. 자, 길게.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자, 만들었으면은 이제 한번 장애물 첫 번째 점프하기부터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점프를 얼마나 잘하나? 집에만 있어서 점프를 못해서 점프를 못하는 건 아닌지 한번 선생님 볼 거야. 누가 제일 점프를 잘하나? 봅시다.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넥타이를 밟지 않고 이렇게 점프를 휘! 넘어가는 거예요. 한 번 더. 휘! 어, 아주 아주 잘하는 한 번 더. 야! 야! 꼬리! 자, 올 때도 한 번 더. 휘! 휘! 예! 예! 자, 토끼처럼 점프하는 겁니다. 자, 준비하고 우리 친구들 점프 얼마나 잘하는지 볼 거야. 가자! 자, 점프 준비! 가자! 야! 오, 좋았어요. 자, 한 번 더! 호이! 호이!
Mommy shark.
와, 친구들 점프를 아주 잘하네. 자, 이제 또 이제 점프 말고 이번에는 한번 이 사이사이로 피해서 뛰어가 보는 거야. 넥타이에 닿지 않게 사이사이로 피해서 가는 거야. 이거 알겠지? 자, 출발! 가자! 호이! 호이! 호! 한 번 더! 호이!
아기 상어 귀여운 바닷속 아기 상어.
호이! 야! 잘했습니다. 이야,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넥타이를 일자, 그렇지, 길게 길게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그래요. 이번에는 우리 기찻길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기찻길. 자, 기찻길을 만들어주세요. 짜자잔. 우와, 엄청 길다. 이번엔 이 기찻길을 한번 건너가 봅니다. 기찻길 위로 첫 번째는 두 번. 우리 기찻길을 벗어나지, 벗어나지 않고 밖으로 떨어지지 않게 이 기찻길 위로만 중심을 잡고 건너가는 겁니다. 우리 지금 할 수 있죠? 자, 준비! 누가 제일 잘하나 봐야겠다. 시작!
간다!
준비! 던지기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자, 갑니다. 끝까지.
번쩍번쩍 번개 따라 찌찌짜짜라 번쩍번쩍 번개 따라.
예! 와, 친구들 잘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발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네 발로 가는 공룡으로 한번 기적기를 건너가 보는 거야. 자, 이렇게 아, 아, 공룡처럼 네 발로 으아! 자, 건너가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 공룡 친구들 출발! 아! 야! 자, 한 번 더 다시.
Hey,
와, 아주 멋있는 공룡이었어요. 잘했어요. 자, 이제 친구들이 혼자서 할 수 있는 놀이였지만 이제부터는 우리 두 명이서 엄마, 아빠 또는 형아, 누나랑 할 수 있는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놀이를 보여줄 거예요. 자, 선생님을 도와줄 우리 피터팬 선생님 나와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앞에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넥타이 두 개로 한번 놀아볼게요. 자, 하나는 우리 피터팬 선생님, 하나는 우리 에너지 선생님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첫 번째는 꼬리 잡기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넥타이를 잘 말아서 엉덩이 이렇게 원숭이처럼 자, 변신하는 겁니다. 원숭이요 변신! 우와! 우리 피터팬 선생님 진짜 원숭이처럼 변신했어요! 와, 고릴라다! 원숭이가 아니라 고릴라였어! 자, 이제 이렇게 변신해서 이 꼬리를 잡히는, 어, 잡는 친구가 이기는 거예요. 한번 우리 꼬리를 잡으러 가볼까? 자, 꼬리를 잘 잡아야 돼, 알겠죠? 자, 꼬리 잡기 준비. 자, 시. 오! 진짜 잡으러 갈 거야. 오! 와, 날렵하다. 도망가! 와! 와!
와! 역시 피터팬 선생님 잘하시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더욱더 에너지 선생님이 아주 강한 원숭이로 변신했어. 이번엔 괴물 원숭이로 변신하겠어. 아! 괴물 원숭이는 꼬리가 세 개나 달렸지. 우와, 꼬리가 세 개. 이 괴물 원숭이로 변신해서 이번엔 피터팬 선생님 한번 잡으러 가봐야겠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도 괴물 원숭이로 한번 변신해서 더 강력해진 힘으로 잡으러 가야겠어. 자, 준비! 간다!
You know I look good. I got a ponytail. I got a ponytail. I got a ponytail.
어디 갔어?
I got a ponytail. I got a ponytail. I got a ponytail. I put it on. I take it off. I got a ponytail. That's what I got.
어? 아하! 이것이 괴물 원숭이의 힘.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원숭이 게임 재밌었나요? 와, 잘했어요. 이제 이 꼬리 잡기 게임 너무너무 재밌게 했고, 우리 마지막으로 운동을 끝내기 전에 에너지 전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자, 서로에게 아주 아주 멋있고 힘이 넘치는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이렇게 양손으로 흔들어서 전달하는 겁니다. 자, 처음에는 천천히 이렇게 전달할 거야, 알겠죠? 에너지 선생님이 속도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 처음에는 십 킬로미터, 오, 십 킬로미터는 아주 천천히 가죠. 삼십 킬로미터, 오, 조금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오십 킬로미터. 자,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자, 그럼 우리 엄마 아빠랑 한번 에너지 전달하기를 해봅시다. 준비! 랄랄라. 자, 처음에는 우리 십 킬로미터로 한번 달려볼게요. 십 킬로미터! 어, 십 킬로미터 정도는 걷는 거죠. 자, 천천히. 자, 이번에 삼십 킬로미터! 오, 조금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이번에 오십 킬로미터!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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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칠십! 백 킬로미터! 아! 자, 그만! 오. 오. 이 정도면 에너지 전달이 잘 됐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넥타이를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 오늘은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정리해 볼 거예요. 자, 넥타이를 다 가지고 오고요.
자, 이번엔 이 넥타이로 우리 친구들이 패션 아, 디자이너가 되는 거예요. 패션 디자이너로 변신해서 우리 엄마 아빠의 옷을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엄마, 아빠, 자, 아빠 앞으로 오고요. 자, 팔 벌려주고 우리 친구들이 멋있는 패션 디자이너가 돼서 아빠를 한번 꾸며볼 거예요. 자, 선생님 따라서 한번 꾸며봅시다. 자, 노래 틀어줄게요. 잘 따라하세요. 어떻게 멋있게 한번 꾸며볼까? 자, 첫 번째는 어, 한번 이렇게 멋있게 X자도 한번 만들어볼까? X. 자, 겨드랑이에 한 개 껴주고, 자, 겨드랑이 하나 넣고 반대쪽도 이렇게 넣어서 X자. 빠밤. 우와, 완전 멋있다. 자, X자도 만들고, 그래, 이번엔 목걸이, 목걸이까지. 자, 목걸이까지. 우와, 멋있다. 피터팬 선생님 정말 멋있어요. 자, 이번엔 멋있게 헤어밴드. 우와, 슈퍼히어로 같아. 짜자잔. 자, 마지막으로는 팔에다가도 짜잔. 우와, 군인 같다, 군인. 짜자잔. 완성! 어때요? 친구들 멋있나요? 자, 엄마 아빠도 멋있게 꾸며주세요. 자, 우리 피터팬 선생님 들어가 주시고요. 후. 자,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자, 에너지 선생님이 준비한 건 여기까지였어요. 후, 땀이 너무 많이 나네요. 얼른 가서 씻으러 가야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땀나고 우리 체육 수업 하느라고 이제 손에 먼지도 묻고 했을 테니까 꼭 수업 끝나고 손 씻는 거 잊지 않고요. 밥도 맛있게 먹고 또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야겠죠? 자, 마지막 인사였고요. 차렷! 배꼽 손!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